첫 번째 배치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two bank shot의 형태는 평범하게 쳐서는 득점하기 굉장히 어려운 배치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 공의 득점 확률을 가장 높이는 방법은 원쿠션, 투쿠션을 맞아서 원쿠션에서 투쿠션으로 향해 들어오는 입사 각도를 가장 극대화시켜서 치는 방법이 득점 확률이 가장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문제가 1적구와 2적구의 간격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동호인분들은 이렇게 떨어져 있든 붙어 있든 아, 걸리면 맞겠지 하고 하는 생각을 많이 가지실 걸로 봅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그냥 무턱대고 1적구를 걸었을 때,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1적구를 맞고 나서도 득점이 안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공을 득점하기 위해서는 자, 입사 각도를 작게 만들면 득점이 절대 될 수 없습니다. 자, 입사 각도를 크게, 크게 만들었을 때, 자, 이런 느낌으로 걸려야만 득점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입사 각도를 얼마만큼 크게 만들어야 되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배치에서 각을 잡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지점에서 무회전을 쳐서 이 지점을 치면, 자, 이 포인트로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포인트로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이제 입사 각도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이 지점의 무회전일 때 반 포인트를 한 팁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 포인트는 two tip이 되겠죠. 그러면 한 포인트 반은 3팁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one tip, one tip, two tip, 3tip이 됩니다. 하지만 1적구를 걸리기 위해서는 3tip보다 조금 작아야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1팁, 2팁 반 정도, 2팁 반 정도를 주시고 이렇게 치시면 자, 이런 느낌의 모양이 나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two bank shot에 1적구, 2적구가 많이 벌어진 형태에서는 입사각도를 얼만큼 크게 만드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